야, 이거 어떻게? 아, 마무리 하시죠.
혹시 팬 여러분들 지금 하시는 말들이 혹시 치킨에 술 탄 거 아니냐고.
아, 저 근데 진짜 이거 하고 싶은 노래 하나 있는데.
해요, 해요, 해요.
아니요, 그만해요.
하면 안 돼?
네, 그만하세요.
아, 챔피언, 챔피언.
아, 챔피언은 재미없어요.
마무리하자.
상관없어요.
아, 재미없어요.
아, 내가 살려볼게. 진짜 재밌다니까.
의미 없어요.
진짜 재밌어.
그러면 영재 씨 혼자 나와서 살리면 인정.
진짜 이 살림 인정.
내가 나갔는데 만약에 한 명이라도 일어나서 나오면.
아, 신나면 나갈게요.
아, 진짜
신나면, 신나면, 네, 신나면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신나면 나와야 돼. 신나면 나와야 돼. 진짜. 좋아.
자, 신나면.
아, 일부러 안 나오는 거 없어. 어, 좋아, 벌써 나. 왜, 나 됐어.
아니, 아, 아, 뭐하냐.
벌써 좋아, 좋아.
아, 좀 기다려봐. 아, 기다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Calm down, calm down.
일로 와봐.
지금 저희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Calm down.
연예인 아니면은 챔피언 두 개 중 하나 골라.
저는 솔직히 모든 싸이 선배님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그럼 그거 해주세요. 나팔바지.
아니, 정말 신나면 나가요. 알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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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나팔바지.
정말 신나면 나가요.
연예인 챔피언. 뭐가 뭐가 더 끌리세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
챔피언.
챔피언? 오케이 오케이.
소리 지르는 네가.
아, 그럼.
음악에 미치는 네가.
야, 맞다.
네가. 네가. 네가.
아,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
자, 영재 씨의 경력을 믿겠습니다.
어딨어? 사 번. 용방. 용방 됐어.
아, 야, 중국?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반주만.
열사시.
진정 지길지 않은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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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의 축제, 서로 편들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모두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 술래 강강 술래.
술래. 함성이 터져 터져.
메아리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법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살아있네. 가슴 잡혀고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이건 벗어 남녀노소 여러분 준비됐어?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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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네가 네가
아 치, 나와.
힘들지?
아이 다 재밌게 하고 있으면서 안 나와.
춤, 춤 춰주세요, 빨리.
영재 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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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줘야 돼, 이거. 어? 야, 이거 해줘야 돼. 쇼, 쇼트트랙, 쇼트트랙, 쇼트트랙.
야, 박자를, 박자를, 어우.
아 뭐야 모두 힘을 길러. 야 어, 뭐야 뭐야 왜 이러
우리 높은 하늘을 찔러. 소리 질러. 우리는 제도권 킬러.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하나, 둘, 셋.
돌려버려. 자, 이게 팀이 골라.
자. 아, 엉덩이로 베이비 사랑해. 자, 마지막 노래를 자, 마지막 노래를 지- 진행해 보도록 하면서 엉덩이로 베이비 사랑해 쓰시면 되겠습니다.
부르면서. 네.
알겠습니다.
그 세 명이니까 베이비 사랑해잖아요. 두 글자씩 해주세요.
베이 오케이.
비 사랑해.
자, B.
자, 흥 떨어지면 안 될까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와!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자, 할게요. 할게요.
결국엔 난 자, 시작.
베이비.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에 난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위 지워줘.
오늘 밤에 삐딱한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다음이 없어. 사탕 발린 위로 따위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
빠라빠라.
나는 현기증. 내 심심풀이 화풀이
상대 다른 연인들.
괜히 시비 걸어 동네 양아치처럼 가끔 나 삐딱하겠다.
이 세상이란 영화 속 주인공은 너와 나. 개구리를 입고 헤매는 외로운 저 섬 하나. 텅 빈 길거리를 가득 채운 기러기들. 내 맘
진짜 더럽게도
좋아.
하나 그만한 행복했었던 내가 남겨졌어.
자, 대현 씨 갑니다. 비사.
새끼손가락 맹세했었던 내가 결국에
하나, 둘, 셋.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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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결국에 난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탕 발린 우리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탕 발린 위로 따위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끄고 프리 한 돈 다 쓰고 가죽 바지 가죽 자켓 걸치고 일단 쓰고 아픔을 숨긴 채 앞으로 저 삐뚤어질래. 내가 미안해지게 하늘에다 춤을
싫어진 눈빛이 무서워 너 싫은 나겠지 두려워져. 돌아가고픈 데 갈 데 없고 사랑하고 싶은데 상대 없고 몰라주라고 없더라고.
하나 믿고 마냥 행복했었던 내가 우습게 남겨졌어.
준비됐어요?
새끼손가락 걸고 맹세했었던 내가 결국엔
One, two, three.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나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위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다음이 없어. 사탕 발을 위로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밤에 나를 위해 아무 말 말아줄래요. 혼자인 게 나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그대가 보고 싶어. 가되어줄래요. 이 좋은 날, 아름다운 날, 네가 그리운 날.
자, 이제 바로
야, 놓쳤다, 야. 놓쳤어. So your albums up.
아, 우리 노래
오에 오에.
감사합니다. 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